아, 이렇게 나무들이 엄청 많이 자랐어요. 아주 무성해지고 있습니다. 하루하루가 다르게 녹색빛이 점점 짙어지고 그만큼 이제 날씨가 더워진다는 뜻이겠죠? 아, 이제, 어, 아직은 날씨가 선선하니까 지금은 꽃 심기 아주 좋은, 어, 그런 시기인 듯 합니다. 어, 꽃밭에 꽃도 심고 또 나무들도 이제 여름이 오기 전에, 어, 지금, 어, 딱 심기 좋은 계절인 듯 합니다. 비도 많이 오고 그래서 땅도 촉촉하고 그래서, 어, 나무들, 꽃나무들 이렇게 심어 놓으면 되게 뿌리 내림도 좋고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여기를 보니까 꽃이 이렇게 많이 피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꽃을 잘 모르거든요. 그래서 사장님 이거 꽃이 뭐예요? 그랬더니 이게 꽃댕강이래요. 세상에. 아니 꽃댕강 꽃이 장난 아니에요. 엄청 예쁘죠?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 아주 이렇게 제가 멀리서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이렇게 많이 폈어요. 와, 지금 꽃댕강이 한참 이렇게 피고 있는데 얘가 완전히, 어, 또 이렇게 외목대예요. 외목대. 이렇게. 세상에. 아, 요런 거는 <laughs> 내방하셔서 매장에 오셔서 구입하시면 된답니다. 가격은 저도 모르겠어요. 나무가 너무 예뻐서 꽃이 너무 예뻐갖고 이렇게 봤는데 지금 요런 나무가 지금 두 그루가 있어요. 제가 이렇게 뒤로 한번 와봤어요. <gasps> 요렇게 외목대로 되어 있는 나무예요. 지금 이거는 땅에 심어져 있는 나무예요. 단풍나무. 와, 요런 또 구경해 볼만 하네요. 수입 들어온 겹 고광나무입니다. 이제 들어온 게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지금 보면 이렇게 새순이 올라오면서 얘는 고광나무는 이제, 어, 묵은, 묵은 가지는 다 잘라내고 꽃이 지고 난 다음에 얘는 가지치기를 해야 된다고 했잖아요. 어, 그래야 수형도, 어, 나무가 얘는, 어, 엄청 잘 자라요. 그래서, 어, 수형, 예쁜 수형을 만들기 위해서도 꽃이 지고 난 다음에 가지치기를 이렇게 해주는데요. 요거 보세요. 이렇게 새순이 올라오면서 이렇게 꽃이 물리잖아요. 요게 지금 십사 센티미터에 담겨져 있는데 나무 보세요. 요거 엄청 묵은 나무거든요. 요게 어린 나무가 아니에요. 요게 줄기가 요렇게 연해서 어, 나무가 굉장히 어린가 봐 하실 수도 있는데 그런 아이 아니에요. 요거 보세요. 요렇게 목질화가 되어 있어요. 엄청 나이를 먹은 고광나무인데 요게, 어, 화분은 십사 센티미터, 지금 꽃이 다 물려 있어요. 이제 데려가시면 예쁜 꽃을 요렇게 아주 고광나무, 겹 고광나무 요렇게 꽃을 예쁘게 보실 수 있답니다. 가격은 지금 만 팔천 원입니다. 어, 요거는 이제 꽃이 지고 난 다음에 거름 듬뿍 주셔야만 요 나무가 이제 또 자, 건강하게 잘 자라서 내년에 또 꽃을 충분하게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올해 요거는 이렇게 만 팔천 원이잖아요. 요거 작년에 이만 원씩 판매하던 거예요. 요거 지금 작년에는 진짜 나무가 그렇게 좋, 이렇게 크지가 않았거든요. 요것도 굉장히 적은 나무였었는데 지금 이게 남은 거 두 개 남은 거 있어서 사장님이 이렇게 큰 화분에 심어서 나무를 키웠대요. 근데 요렇게 어, 작년에도 이런 거 이만 원에 판매했었는데 올해는 세상에 이렇게 좋은 나무를 그 만 팔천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수량이 그렇게 많지 않으니까요. 얼른 주문하시면, 어, 데려가실 수 있을 듯 합니다. 겹 고광나무 가격은 만 팔천 원입니다. 요거는 매자나무입니다. 오렌지 아이스. 아, 요게 햇빛에 이렇게, 어, 햇빛을 보면 색깔이 엄청 예쁘게 나와요. 이거 보세요. 어, 잎 사이사이 이렇게 보면 또 색깔 보세요. 진짜 너무 예쁘죠? 지금 요거는 십오 센티미터 분에 이렇게 담겨져 있고요. 나무는 한 십오, 이십 센티미터 되는 것 같아요. 정말 색깔이 너무 예뻐요. 이렇게 햇빛에 이렇게 지금 여기가 그늘, 약간 그늘이거든요. 어, 그늘이다 보니까 색깔이 그렇게 나지는 않는데 이게 오렌지 아이스 진짜 색깔이 너무 예쁘죠. 오렌지 아이스 매자, 어, 노지 월동 굉장히 잘 되고요. 가격은 만 팔천 원입니다. 오렌지 아이스 매자나무 가격은 만 팔천 원입니다. 요거는 매자나무 루비스타입니다. 루비스타. 요거는 화분도 굉장히 크고요. 나무도 오렌지 아이스타보다는 조금 더 커요. 크고 예, 잎이 얘는 이렇게 보시면 라인이 있어요. 잎 가에 보면 이렇게 희, 흰 선으로 이렇게 라인이 그려져 있는 거 보이시나요? 이렇게 예쁘게 피는 얘는, 어, 루비스타 매자나무예요. 화분이 지금 이거 보면은, 어, 폭이 한 십팔 센티미터 될 것 같아요. 요 큰 화분에 담겨져 있는 루비스타, 요거는 가격이 삼만 이천 원입니다. 어, 이렇게 매자나무 이렇게 또 오렌지 아이스도 그렇고 루비스타도 그렇고 우리 집 정원에 이런 게 한 그릇이 이렇게 있으면, 어, 정말, 음, 존재감 있고 꽃밭이 더, 어, 명품스러워질 것 같아요. 정말 고급진 매자나무, 일반 매자나무보다도 이 루비스타 오렌지 아이스 굉장히 예쁜 것 같아요. 가격은 삼만 이천 원입니다. 요거는 핑크색 말발도리입니다. 지금 꽃대가 굉장히 많이 물려 있어요. 이렇게 꽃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말발도리 핑크색이 계속 이렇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들어오면 계속 품절되고 품절되고, 어, 핑크색은 굉장히 인기가 좋네요. 어, 핑크색 이렇게 꽃이 굉장히 물려 있는데 지금 화분은 십오 센티미터 분에 담겨져 있고요. 노지 월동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가격은 만 이천 원입니다. 요것 좀 보세요. 요게 지금 폴스타 수국이에요. 폴스타 수국인데 지금 요거 심을 때 그렇게 큰 나무가 아니었는데 지금 삼 년 차가 됐거든요. 나무 하나가, 요거 보실래요? 이 속에? 나무 하나가 지금 이렇게 엄청나게 커졌습니다. 지금 제가 한아름 이렇게 안아도, 안아도 모자랄 만큼 이렇게 컸어요. 지금 여기 보면 꽃대를 이렇게 다 물었어요. 요 폴스타 수국은 이런 일반 수국하고 다른 게 향기도 엄청나게 좋대요. 향기도 엄청 좋고, 얘는 꽃이 필 때, 처음에 꽃이 필 때는 그린색으로, 어, 흰색이 아닌 그린색으로 시작을 해서 연한 핑크색으로 됐다가, 음, 나중에는 빨갛게 이렇게 색이, 어, 드는 아주 독특한 그런, 어, 수국인데요. 이 아이는 폴스타 수국 지금 예푸른에 들어왔습니다. 지금 요거는 삼 년 된 아이인데 정말 나무가 이렇게, 이렇게 성장을 했어요. 그리고 보세요. 키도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얘는 나지막하게, 어, 완전히 외성종인가 봐요. 키가 수국하면 키가 굉장히 크잖아요. 막 올라가면서 엄청 큰데 얘는 키가 크지 않아요. 지금 예푸른에 폴스타가 들어왔는데요. 어, 소개해 드릴게요. 지금 요게 들어온 거예요. 요게 올해 들어온 건데 요만한 아이가, 요만한 아이가 이렇게 커진 거예요. 지금 비교해 보실래요? 이렇게 어마무시하게 컸죠. 이렇게 들어와 있습니다. 요거 폴스타 수국 지금 꽃이 다 지금 여기는 이제 화단에 있는 거고 요거는 새로 들어온 건데 꽃이 이렇게, 어, 많이 맺혔어요. 그리고 요거는 산수국처럼 이렇게 보시면 산수국이 갓꽃이 있잖아요. 가에, 어, 이렇게 갓꽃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거 제가 항상 요런 꽃 말씀드렸잖아요. 요 갓꽃은, 어, 나비와 벌들을 유인하는, 음, 그런 꽃 역할을 하거든요. 요거는 그래서, 어, 꽃에 이게 꽃, 이거는 가짜 꽃이에요. 그리고 진짜 꽃은 요 가운데서 나, 이렇게 피는데요. 요게 또 향기가 여기 가운데 요, 요 꽃에서 향기가 굉장히 많이 난대요. 근데 요게 또 내가 일부러 냄새를 맡으려고 코를 대지 않아도 향기가 그냥 요 자체에서 향기가 나서 엄청 요거는 들어올 때마다 완전히 <laughs> 어, 품절이 돼서, 어, 구매 못 하시는 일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또 이렇게 폴스타 수국이 들어와 있습니다. 지금 이거 십오 분에 담겨져 있고요. 가격은 이만 원입니다. 지금 얼른 이거 보시는 분들 얼른 주문하셔야, 어, 들어가실 수 있을 듯 합니다. 수량 이렇게 지금 폴스타 수국 이렇게 들어왔는데요. 지금 십오 분에 가격은 이만 원이고요. 노지 월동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얘는 그리고 외성종입니다. 키가 크지 않아서 얘는 베란다에서도 얼마든지 키울 수 있고요. 어, 그리고 얘는 햇빛이 아, 햇빛에도 좋지만 반양지, 그늘에서도 아무 데서나, 어, 또 실내나, 어, 그러니까 베란다나 꽃밭에 어느 곳에서나 심을 수 있는, 어, 아주 매력 있는 폴스타 수국입니다. 정말 요거는 <laughs> 데려가지 않으시면 정말 후회하실 거예요. 정말 요거 있을 때 얼른 주문하셔야 된답니다. 수, 수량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얼른 주문하셔야 요거 데려가실 수 있습니다. 폴스타 수국 가격은 이만 원입니다.
삼색 조팝입니다. 삼색 조팝 꽃이 이렇게 진한 분홍색으로 피어지는데요. 너무 이쁘죠? 아, 삼색이 왜 삼색이냐면요. 어, 색깔이 이렇게 보면 이렇게 초록색, 노란색, 빨간색 이렇게 보기 때문에 잎이 삼색으로 보여서 어, 삼색 조팝입니다. 삼색 조팝. 요것도 노지 활동 굉장히 잘 되고요. 꽃은 이렇게 진한 분홍색, 아주 색깔이 굉장히 진하죠? 삼색 조팝, 요거는 한 포트의 가격이 사천 원입니다. 요거는 황금 조팝입니다. 황금 조팝은 꽃이 이렇게 연한 핑크색이에요. 어, 그렇게 연한 색은 아니고 중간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꽃이 예쁘게 피어주는데요. 요거는 이렇게 황금색 요 잎만 봐도 진짜 황금빛으로, 햇빛을 많이 보면 진짜 노랗게 황금빛으로 빛이 나기 때문에 굉장히 이것도 많은 분들이 선호하죠. 황금 조팝 가격은 사천 원입니다. 요거는 히말라야 조팝입니다. 꽃이 이렇게, 아유, 그냥 꽃이 이렇게 방울방울 달려져요. 너무 예쁘죠? 히말라야 조팝, 요거는 국내 최초로 들어왔다고 하네요. 히말라야 조팝, 요거는 가격이 사천 원입니다. 요거 보세요. 꽃 너무 예쁘죠? 히말라야 조팝 가격은 사천 원입니다. 요거는 백당수국입니다. 제주 백당수국 꽃 보세요. 요것도 산수국처럼 요렇게 갓꽃이 있어요. 테두리에 이렇게 갓꽃이 있고, 진짜 꽃은 요 가운데 요렇게 피, 요렇게 하나씩 피네요. 정말 예쁘죠? 요렇게 피어지는 백당수국, 요거 인기가 엄청 좋아요. 지금 요것도 구 센티미터 분에 담겨져 있는데요. 꽃이 지금 이렇게 피기 시작했네요. 가격은 사천 원입니다. 백당수국 노지 월동 굉장히 잘 되고요. 가격은 사천 원입니다. 요거는 셀릭스입니다. 셀릭스, 일반 셀릭스가 아니라 요거는 플라밍고 로얄 셀릭스라고 하는데요. 어, 끝에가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드는 아주 특별한 그런 셀릭스입니다. 일반 셀릭스들도 굉장히 많은 분들의 어, 사랑을 받고 많은 분들이 키우고 계시죠. 일반 셀릭스도 예쁘긴 한데 얘는 그거보다 더 끝에가 아주 빨갛게 물이 들어주기 때문에 저, 더 매력이 있는 듯 합니다. 어, 요거는 네덜란드에서 세계 최초로 요렇게 어, 신종 어, 이렇게 개발을 하였는데요. 아주 끝이 빨간, 어, 그래서 이렇게 접붙여져 있는 이 모습 보이죠? 이렇게 개발이 된 어, 셀릭스랍니다. 어, 요거는 염려 안 하셔도 돼요. 셀릭스는 어느 곳에서나 이렇게 또 어, 적응을 잘하고 어, 또 물도 좋아하고 해를 좋아하기 때문에 어, 해가 부족한 곳이라면은 이렇게 빨간 셀릭스를 어, 이렇게 제대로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요 셀릭스는 어, 예쁘게 빨갛게 물이 드는 모습을 보고 싶으시다면 햇빛이 잘 드는 곳에서 해가 좋은 곳에 요걸 심으셔야만 빨간 셀릭스의 어, 요 특별한 예쁨을 볼 수 있어요. 어, 요거는 또 어, 셀릭스 하면 어때요? 셀릭스는 외목대로 아주 동그란 이런 수형으로 많이들 키우시죠? 어, 그런 멋스러움이 있는 셀릭스랍니다. 그래서 요게 키가 크잖아요. 어, 그래서 택배로 갈 때는 요게 끝이 또 이렇게 꼬부라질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받아보시고 아예 수형이 조금 너무 길어서 안 이쁘다 하시면 바로 잘라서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요 잘라진 아이는 그냥 꽂아 놓으면 삽목이 돼요. 얘는 삽목이 어, 말씀드렸잖아요. 어느 곳에서나 적응을 잘한다고. 삽목도 잘 돼요. 그러면 이 음, 빨간 셀릭스 여러 개체를 만들어서 그러면 하나 사가지고 여러 개를 또 어, 만들면 좋잖아요. 그래서 얘는 또 어, 외목대로 수형도 만들어져 있죠. 어, 또 이제 어, 다 이렇게 모양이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그냥 내가 다듬으면서 키우기만 하면 된답니다. 아, 물이 많은 곳에 무엇을 심을까? 어, 또 고민하셨나요? 요 셀릭스를 한번 심어보세요. 얘는 물을 엄청 좋아하고요. 어, 아까도 말씀드렸죠? 꼭 햇빛이 잘 드는 곳에 이렇게 심으시면 된답니다. 플라밍고셀릭스, 요거는 가격이 이만 사천 원입니다. 에키네시아가 또 이렇게 들어와 있습니다. 겹 에키네시아, 어, 지금 일 번부터 십육 번까지 있는데요. 제가 일 번부터 하나씩 소개해 드릴게요. 어, 그리고 먼저 말씀드릴게요. 지금 일 번에 꽃이, 어, 이렇게 보면 한두 개씩 또 다른 종이 나올 수가 있어요. 완전히 잎이 모양이 완전히 달라버리면 어, 그래도 그런 일이 없는데, 요렇게 잎이 요렇거나 요러, 요러면은 괜찮은데, 요렇게 또 비슷한 잎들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꽃이 중간에, 어, 걔랑 다르게 또 이렇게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거는 좀, 어, 감안해 주시고, 어, 저희도 꽃이 올라오기 전엔 요게 확실하지 않은 꽃은 구분을 하기가 어렵거든요. 잎이 완전히 다르면 상관이 없는데, 어, 이렇게 또 비스무리한 거는, 어, 거기서 한두 개씩은 이렇게 이제, 어, 오는 단계가 또 여러 단계를 거치다 보니까 한두 개씩 그런 일이 있으니까요. 그건 조금 이해해 주세요. 지금 여기 보면 슈프림 요것도 <laughs> 요렇게 꽃 사진은 요런데 꽃은 또 요렇게 올라오는 경우가 있어요. 지금 그래서, 어, 그거는 좀 이해해 주시고 이렇게 구매해 주시면 된답니다. 요거는 이 번, 일 번 마덜 데이드입니다. 마덜 데이드, 레이드? 요거는 일 번 마덜 레이드입니다. 꽃이 요렇게, 음, 아이고, 이거 빠졌다. 꽃 사진이 요렇게 마덜 레이드, 요거는 일 번입니다. 일 번 지금 에키네시아 다 한 포트 지금 십오 분에 담겨져 있는데요. 다 가격은 만 오천 원입니다. 요거는 일 번 마덜 레이드입니다. 요거는 허니듀입니다. 이 번 허니듀. 어, 지금, 어, 조금 꽃대가 이렇게 올라온 애들 있고요. 요, 요렇게 또 아직 꽃대가 올라오지 않고 요렇게 어린 나무도 있고.
이렇게 허니듀, 요거는 이 번입니다. 이 번 허니듀, 이렇게 그린색입니다. 요거는 삼 번 핑크 더블, 요렇게 핑크색. 아유, 꽃 색깔이 진짜 예쁘죠? 어, 요거는 삼 번 핑크 더블, 요거는 삼 번입니다. 요거는 사 번 화이트 더블입니다. 요거는 사 번 화이트 더블. 어, 사진을 햇빛 쪽에 볼까요? 요거는 사 번 화이트 더블입니다. 흰색, 어, 아이보리 색깔이에요. 약간 미색, 미색일 듯 합니다. 화이트 더블입니다. 요거는 사 번입니다. 요거는 오 번입니다. 레몬 드릅 오 번입니다. 이렇게 꽃사진이 보면 어, 요렇게 연하게도 나오고, 어, 사진이 또 요렇게 진하게도 나오고, 그래서 요 색깔이 확실하게 어떤 색깔이다라고는, 어, 이제 실물을 봐야지만 알 텐데, 어, 색깔은 노란색입니다. 근데, 어, 요렇게 사진, 이렇게 뽑아진 사진에 따라서 이렇게 틀리기는 하는데요. 요거는 레몬 드릅, 그거는 좀 감안해 주세요. 오 번 레몬 드릅입니다. 요거는 오 번입니다. 요거는 칠 번 스트로베리입니다. 칠 번 스트로베리, 칠 번입니다. 칠 번 스트로베리. 어, 꽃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유, 너무 예뻐요. 꽃잎은 흰색에다가 가운데, 어, 수술은 빨간색, 어, 빨간색입니다. 스트로베리 앤 크림, 요거는 칠 번입니다. 요거는 팔 번 체리 플러프입니다. 팔 번, 팔 번 체리 플러프입니다. 구 번, 십 번은 판매, 어, 완료됐고요. 어, 요거는 십일 번입니다. 십일 번 슈프림, 어, 슈프림. 요거는 십일 번입니다. 십일 번. 아이고, 햇빛이. 어, 요거는, 아이고, 사진이. 응, 요거는 십일 번 슈프림입니다. 십일 번 슈프림. 요거는 십이 번 라즈베리입니다. 십이 번 라즈베리입니다. 십이 번 라즈베리입니다. 요거는 십삼 번 밀크 세이크. 아유, 색깔 너무 예쁘죠? 음, 연한 미색, 어, 연한 미색이고 가운데 이렇게 또, 어, 오렌지, <laughs> 오렌지색으로 이렇게, 음, 요게 이제 점점 점점 퍼지면서 아이보리가 되겠죠? 요렇게 예쁜, 음, 무늬를 가지고 있는 밀크 세이크, 요거는 십삼 번입니다. 요거는 십사 번 미니벨입니다. 요거는 꽃이 하나 이렇게 샘플로 펴져 있네요. 요거는 미니, 미니벨. 미니벨 요거 십사 번입니다. 십사 번 미니벨, 요거는 이렇게 꽃이 피었네요.
요거는 십오 번 슈프림 칸탈로그입니다. 아이고, 십오 번, 십오 번 슈프림 칸탈로프입니다. 십오 번 슈프림 칸탈로프입니다. 이 번호가 지금 없어졌어요. 근데 요거는 십오 번입니다. 요거는 십육 번 라즈베리 트러플입니다. 십육 번 라즈베리 트러플. 음, 오늘 그렇게 이렇게 해서, 어, 에키네시아, 겹 에키네시아랑 꽃나무들 이렇게 소개해 드렸습니다. 지금 제가 여기 문자 남겨드렸죠? 문자로 꼭 주문해 주시고요. 조금 시간이 걸리더라도 이렇게 기다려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오늘도 이렇게 예푸른, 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우리 고우님들 오늘도 좋은 날 되세요. 감사합니다.